자, 허리 라인에 언니들 요거 이렇게 허리 라인에 이렇게 조여줄 수 있는 요 디테일도 있고 언니들. 자, 앞라인에 요렇게 어, 프린팅 요렇게 돼 있어요. 어. 자, 그리고 뒤에 뒤태는 요렇게 돼 있어 언니. 여기도 패치, 자, 주머니 포켓 요 라인에 위에도 패치로 이렇게 돼 있어 언니들. 어. 자, 요거 언니들 요, 이게 육만 구천 원이야. 어. 근데 요거 제가 우리 언니들 이쁘게 입으라고 오 점 구에 갈 거니까 요거 하실 언, 어, 체질 가능해 언니. 어, 요거 하실 언니들은 요거 오 점 구에 제가 오늘 주문 넣으면서 같이 주문 들어갈게요. 어, 오늘 주문 받은 거 제가 지금 방송을 지금 잠깐 짤방킨 거라서 방송을 하고 와갖고, 자, 요거 하실 언니들은 요거 캡처하시고, 자, 바로 요거 캡처한 언니들은 바로 좀 보내줘요. 제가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이거 주문이 들어가야 되니까. 자, 요렇게 허리 라인 요렇게 짤룩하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요렇게 입어도 돼요. 어, 자켓을 입잖아? 자켓 입으면은 그냥 와이드 슬랙스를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 나. 요거 진짜 언니 너무너무 이쁘게 잘 맞을 거예요. 환희 언니 오셨어요. 요거 언니 여기가 오십이야. 여기가. 여기가 오십이기 때문에 우리 언니들 궁딩이가 들어가면 들어가는 거야. <laughs> 오케이? 어? 궁딩이가 들어가면 들어가는 거야. 알겠죠, 언니들? 자, 요거 하실 언니들은, 어, 하실 언니들은 요거 캡처하시면 돼, 언니들. 자, 요거 제가 입은 거, 요거 뒷라인하고 요런 데 너무